아, 모자 떴다.
아, 모자 뒀어.
아, 모자 떴다.
아, 모자도 쓰고.
아, 모자 떴다가.
음.
자,
아이, 이뻐.
아, 모자 떴다가.
자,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아빠께 인사하고.
아빠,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음.
아,
<laughs>
뭐, 장갑도 끼고 갈래?
어?
장갑 끼야지, 장갑 끼야지, 장갑 끼어.
장갑 낄래?
어.
장갑 끼어라.
어.
응, 할머니.
할머니 사준. 맞아. 누가 할머니 사줬지?
아랑 누가 할머니 사줬지? 응? 말을 해야지. 누가 할머니 사줬지?
응.
<laughs> 누가 할머니? 이순옥 할머니를 해야지.
손 집어넣어 쭉.
누가 할머니 사줬을까요? 대답해 주세요. 누가 할머니가 사줬어요? 이순옥 할머니라고 말을 해야지.
네, 이순옥 할머니.
이준호 가이모 니.
맞아. 자, 갔다 오겠습니다.
똑같네.
운동 준비 끝?
네.
끝이에요. 나갈 거예요.
왜?
네, 나갑시다.
문 열어줘야지.
운동합시다.
어, 너무 어, 차가 온다.
즐겁게 합시다. <laughs> 어디로 갑니까? 차가 왔어. 응?
아, 어, 차가 온다.
차가 오지? 차가 올 때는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 차가 이제 지나갔다. 갑시다. 출발.
차 왜, 왜 지나갔죠?
어. 출발합시다.
차 왜 지나갔죠?
차가 자기 집으로 가야지, 차도.
얼른, 얼른, 얼른.
조심해서 갑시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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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가야 돼.
얼른 얼른 앞에 가야 돼.
얼른, 얼른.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차 오지 마.
어, 차 오지 마. 즐겁게 합시다.
오지 마.
안 춥지, 아랑아? 안 춥지?
네.
그래.
춥긴 했는데, 콜록콜록 기침 많이, 많이 안 해.
음. 안 해?
응.
음. 추우면 집에 가자. 또, 또 차 온다.
추워.
운동합시다, 아랑아. 운동합시다. 뛰어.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운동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우후. 오, 조심하고 넘어질라. 아랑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그렇지. 우, 운동합시다.
운동, 야, 응, 야,
즐겁게 합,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갑시다. 안녕. 아랑 안녕 하시네. 아랑이도 안녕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랑이도. 출발.
여기는
어, 출발. 이쪽으로 출발.
응원합니다.
즐겁게 합시다.
여기도
출발. 어, 어, 이쪽으로 갑시다.
우노
아랑씨, 이쪽으로 갑시다.
어?
음, 여기로, 여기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운동합시다.
여기도
이쪽으로, 저쪽으로, 뒤로, 뒤쪽으로. 그렇지.
어디?
저기, 저기, 놀이터 있는 쪽으로.
예.
출발, 출발. 아랑, 여기로, 여기로, 아랑, 여기로. 그거 자꾸 돌면 안 되고, 이쪽으로. 추워? 집에 갈까? 추워? 집에 갈까? 추워?
아,
괜찮아? 응?
운동합시다. 쉴 것 같아. 차가 온 줄 알았.
운동! 어, 차가 움직인다, 그지? 출발!
차가 어디 움직여?
어, 이쪽으로, 아랑, 이쪽으로. 아이고, 신났다, 그지?
<laughs> 아하.
<laughs> 어, 운동합시다. 아랑, 비행기 간다. 그지? 즐겁게 합시다.
왜 놀이터는 왜 못 가?
놀이터 어두워서 그렇지. 놀이터 한번 가볼까?
어.
가보자. 할머니 손잡고 일단 가자.
아, 춘잡고.
어, 할머니 손잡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딨네?
할머니 손잡고 가자. 가보자. 놀이터 가보자. 운동합시다.
응, 나왔다.
즐겁게 합시다.
그래가지고.
신나게 합시다. 자, 놀이터 가보자.
네.
가보자. 어딘데 누가 있을까요? 놀이터. 가보자. 아랑이 가보자. 놀이터 가봅니다. 올라갈 수 있겠어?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지? 올라갈 수 있겠나? 으쌰. 으, 으쌰. 조심하고. 으쌰. 조심조심. 으쌰. 오, 아무도 없지, 그지? 밤에는 놀이터 아무도 없다. 그지, 아랑아?
어.
어두워서 그렇다, 그지?
아랑이만 왔네.
아랑이만 왔다, 그지? 아무도 없다, 친구들, 맞지? 운동합시다.
응, 너가
즐겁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laughs> 그네 시소 시소. 으, 궁디 찹다. 차와서 안 돼. 엉덩이 차가워서 못 타. 시소 못 타. 차가워 차가워 안 돼. 가자. 다른 데 가자. 운동하러 다른 데 가자. 아랑아 이쪽으로 가야지.
어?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응.
여기 타.
이거 타고 싶어. 이거 밤이라서 위험한데. 밤이라서 위험한데.
요거는 저거는
그치? 적어도 위험해. 밤이라서 위험해. 그냥 걸어 저쪽으로 가자. 운동장으로 가보자. 이거 타고 싶어.
아,
한 가보자 그럼. 한 가보자. 어떻게 타는지 한 가보자. 아, 이건 삼촌이 있어야 되는데 아랑아.
어?
삼촌이 없어서 이건 탈 수가 없다. 가보자. 다른 쪽으로 운동하러 가자.
아, 응, 응.
타고 싶어. 응? 타고 싶어요. 성공! 성공!
가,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가, 성공!
성공! 화이팅!
파이팅!
최아랑 화이팅! 아랑아, 최아랑 화이팅 하면 맞아. 최아랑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랑 잘하고. 오, 위험, 위험, 위험. 아랑 위험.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자, 화이팅 하면 하고. 최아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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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림이 떴다.
달림이 떴어. 어, 그렇네, 진짜. 어머야. 뭐, 우리 아랑이 달림도 알고 달림이 떴네. 달림께 인사하자. 달림 안녕.
헬로 안녕.
달림 안녕.
헬로 안녕.
아랑이 건강하게 크게 해줘.
사랑이 큰 건강하게 크게 해도.
그래. 달림 예쁘다. 달림 예뻐요.
달림 안녕.
달림 예뻐. 어. 우리 아랑이도 예뻐요 하고.
아랑, 우리 아랑이도 예뻐요.
어, 아랑이도 예뻐요.
아랑이도 예뻐요.
달림 반가워요.
어?
달림 반가워요. 달림 반가워요.
달림 반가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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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림. 아랑아 달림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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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반가워.
달림 반가 반가 반가. 응.
달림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달림 반가 반가 반가.
달림 반가 반가 반가.
최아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최아랑 화이팅! 최아랑 화이팅!
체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운, 어.
성공! 성공!
운동합시다.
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아이고 좋아요. 사랑해요 우리 아랑이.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와, 잘 뛴다 우리 아랑이.
오! 오, 잘 차요. 오! <laughs> 오, 아랑아. 오! 오! 잘하고. 오! <laughs> 오! 오, 잘하는데, 우리 아랑이. 오, 아랑, 여기 있네, 아랑이 여기 있네, 공 여기 있네. 제 아랑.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짠! 오! 아이고, 잘해.
공놀이 그만할 거야.
어? 공놀이 그만할 거야. 자, 한 번만 더 차봐, 아랑이. 안 찰 거야. 공놀이 그만할 거야. 오, 잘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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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봉. 오. <laughs>
할머니 요거 해봐.
할머니, 어떤 거? 어떤 거 하라고, 할머니?
요거 하고 싶어.
이거는 높아서 안 되지. 아랑이는 못하지, 높아서. 이거는 높아서 어른들이 할 수 있는 거야. 어른들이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있는 아랑아, 여기 한번 잡아 당겨봐. 요거 한번 잡아봐. 요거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엄마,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달리 그만해요.
어? 여기서도 달림이 보이나, 아랑아? 달림 어딨지?
저기.
달림 저기 보여.
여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어. 올라가봐. 오, 위험하겠는데. 잠깐, 잠깐, 할머니.
할 거예요.
어? 이거 하고 싶어. 화이팅 한번 하고. 최, 최아랑 화이팅!
티! 살랑 화이팅!
화이팅!
티, 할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여기, 여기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오, 오, 잘 올라가는데, 우리 아랑이.
찍는다!
음, 잘합니다, 우리 아랑이. 운동합시다.
아, 아, 저 받아야 되는.
어? 자, 자, 갑니다. 밟아보세요.
안 돼요.
자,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운동, 아랑아, 운동합시다. 어, 즐겁게 합시다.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됐죠? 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잘 올라가는데. <laughs> 오, 올라갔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오, 올라갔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우, 우와. <laughs> 올라갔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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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쪽 바다.
<laughs> 올라갔습니다. 성공! 아랑이 성공, 성공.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성공, 성공!
할머니 여기 앉아요.
할머니 여기 앉아. 음, 할머니 여기 앉았습니다. 아랑아, 아랑이, 어, 할머니 앉으라도 어디가, 아랑이? 어? 아랑! 자, 할머니랑 앉았습니다. 아랑이, 여기 봐봐. 할머니랑 앉았. 자, 할머니 앉았습니다.
나도 앉아야. 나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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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쪽 봐. 음, 음.
자, 앉았습니다. 아랑이. 사랑해요, 우리 아랑이.
상아,
어, 운동합시다. 아랑아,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늙어가다.
신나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뛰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운동합시다.
여기는 할머니가요.
어, 음악 나온다. 춤추자. 춤추. 아이고.
여기는 앉는 거 아니야?
춤추고 춤추고 춤추고.
앉는 거 아니야?
어, 앉는 거 아니야.
왜?
아니야, 앉는 거 아니야. 즐겁게 춤을 추다가 한번 할까?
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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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그지? 할머니 화이팅! 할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얼른 누워!
화이팅! 할머니 화이팅 해야 눕지.
화이팅, 화이팅!
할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도 할래요.
화이팅! 할머니 누울까?
나도 할래.
오, 누웠습니다.
나도 할래.
오, 누웠습니다.
할래, 나도 할래요.
누웠습니다. 우리 아랑이.
나도 이거 할래요.
예?
요거요.
거기 아랑이 달라고요. 화이팅 해줘야 할 수 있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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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아랑 화이팅!
나도 하고 싶어.
<laughs> 아랑이도 하고 싶어요?
나도 하고 싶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사랑해.
아요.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해봐봐 아랑아.
일어나.
사랑해 할머니 해야 일어나지.
일어나.
사랑해.
일어나.
사랑해.
일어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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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까 아랑이도. 아랑이도 해주겠습니다. 자, 우와 잘한다. 어, 오 잘하고. 아랑이도 해봐. 여기 해봐. 자, 신나게 춤을 춥시다.
나가자.
신나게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아랑아, 춤추자. 하나, 둘, 셋, 넷. 춤추. 음악에 맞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구, 잘한디. 어이구, 잘한다. <laughs> 화이팅 한번 하고, 화이팅 한번 하고, 아랑이. 우, 화이팅 한번 하고, 채아랑 화이팅! 화이팅! 어이구, 잘한다.
재밌다.
어, 됐어. 달림 어디 있지, 아랑아? 달림. 달림, 달림 사랑해요.
아, 재밌다.
달림. 오, 재밌다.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뒤로 하면 위험하지. 에, 잘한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아이고, 잘한대.
아, 재밌다.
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신난다, 신난다. 즐겁게 춤을 추다가.
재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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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랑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오, <laughs> 잘하는데. <laughs> 오, 오. 기차 탔어요, 기차. 아랑기차입니다, 아랑기차. 붕 갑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갑니다, 갑니다. 아랑기차 갑니다. 아랑기차 어디로 갈까요?
할머니 자, 얼른 타요.
할머니 탈까요? 어, 할머니도 탔습니다. 자, 아랑기차 타고 할머니도 탔습니다. 자, 어디로 갈까요? 아랑기차. 칙칙폭폭 칙칙폭폭.
버튼을 그때 꾹꾹 눌러.
아랑기차 타고 어디로 갈까요? 경주?
전주,
경주 출발합시다.
전주.
갑니다. 칙칙칙칙칙칙 붕 갑니다.
카메라 꺼요.
어?
꺼요.
왜 꺼요? <laughs> 붕 갑니다. 경주로 출발.
전주를 왜 출발해?
아랑이 출발해야지. 출발.
전주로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그리고 경주 출발해가지고 경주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잘 출발.
출발.
이 엮어 잡아야 돼.
출발. 응? 잡아야 돼.
응.
갑시다.
출발, 출발, 출발.
경주로 출발합니다.
아, 비행기를 떠나요.
비행기는 떠나고 있습니다. 달님도 떴지요. 달님도 있습니다.
나는 더 있습니다.
아랑이와 할머니는 기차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경주?
어, 네!
경주로 출발할까요? 출발!
출발!
붕!
후!
갑니다!
갑니다.
붕!
버스 당구장은 레진불을 꼭 눌러야 돼요, 이걸.
꼭 눌러야 돼요. 갑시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캔디 다 왔어요.
출발!
캔디 다 왔어요.
경주 다 왔어요. 할머니 내릴까요?
아니야, 이거 꼭 눌러야지.
꼭 눌러야 됩니까?
응.
할머니 내리겠습니다.
어, 엄마한테 같이 가야 돼요.
같이 가야 돼요. 경주.
응.
고수선님한테 갈까요?
네.
<laughs>
엄마 내릴 거야?
내릴까요? 내립니다. 이제.
꾹.
꾸 내렸습니다. 우, 우리도 타고 싶어요. 태워주세요. 타고 싶어요. 타고 싶어요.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우리도 타고 싶어요.
우리도 타고 싶은데.
우리도 타고 싶어요.
우리도 타고 싶어요.
태워주세요.
주세요.
태워주세요. 우리도 타고 싶어요. 우와, 뒤로 걷습니까, 아랑이? 우와, 잘 걷는데 뒤로도. 어? 뒤로도 잘 걸어요. <laughs> 자, 할머니랑 같이 뒤로. 오.
우리는 내리막길.
내리막길. 어.
내리막길 어디 있어?
길이야.
다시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
어디, 어디,
어디 가고, 아랑이 어디 가고 싶은데? 미국.
집에.
집에?
와, 꽃 찾았다, 아랑아, 그지? 가보자, 가보자. 출발.
팔랑개비는 왜 없지?
그렇네. 바람개비가 다 없어져 버렸네. 맞지, 아랑아? 바람개비가 어디로 갔을까? 어? 오, 어떡하지?
똑하지. 오늘도 파랑개비 나는
바람개비가 사라졌네. 그지, 아랑아? 어, 의자도 있고.
보지 마.
어, 바람개비가 사라져버렸다. 그지, 아랑아?
파랑개비가 찾아봤다.
어디로 갔을까, 바람개비가? 어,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집으로 출발. 출발. 바람개비가 어디로 갔을꼬?
파랑개비가 어디 가지고?
그지? 우.
꽃이 잘 샀네?
응, 꽃이야 잘 있었니? 해봐. 꽃 잘 있었니?
꽃 잘 샀네?
여기 여기 아랑이, 아랑이 꽃, 꽃 잘 있었니? 인사해봐. 꽃 잘 있었니?
하나도 돼?
어, 안아도 돼.
장갑
어, 장갑끼도 안아도 돼. 꽃 잘 있었니? 어, 반갑다. 다시 한 번 더 안아주고 꽃. 어이구 이뻐라. 아랑이 열로 한번 보고 사진 찍네 한번 보고 할머니 쪽으로 한번 보고 요쪽으로 할머니 보고 사진 한번 찍게. 아이고 꽃도 예쁘다. 아이고 꽃 잘 있었니? 반가워. 이제 집으로 가자. 잘 있어. 꽃, 꽃, 꽃한테 인사하고 가자. 잘 있어 하고. 꽃 안녕.
요거는 뭐야?
어, 그거도 꽃. 어, 요거도 꽃이다.
요거.
아랑아 봐봐. 장미.
요거는?
어, 그거도 꽃이고.
요거는?
어, 가자. 집으로 가자.
꽃 지부는 어디야?
어, 가자. 집으로 가자. 우리는 집으로 간다.
꽃 지부는 어디야?
꽃 여기도 예쁘지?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어, 꽃 안녕하자. 꽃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오, 이러면 위험한데, 뒤로 걸으면. 아랑아, 뒤로 걸으면 위험한데.
왜?
위험한데.
왜?
갑시다. 집으로 갑시다.
아, 자전거 건다.
어.